자, 우리들의 쇼10 1구역 춤장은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영광의 MVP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아, 치열했어요.
후보 먼저 발표합니다. MVP 후보 환희를 부른 고영열,
우리 구역에서 자랑.
그리고 파리파리를 부른 김희재 1구역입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모레미오를 부른 강혜연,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를 부른 김다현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후보 평행선을 부른 조정민 네, 춤장 MVP.
과연.
오늘의 MVP는
강혜연!
김희재 씨가 만약에 우승을 하면 2주 연속이죠. 물어보는 겁니다. 2주 연속.
아, 예, 2주 연속입니다.
앉아주십시오. 2022 우리들의 쇼10 2구역 춤장은 누구인가 특집
다연, 영열, 다연, 영열. 아, 누나가 됐으면 좋겠다.
MVP는 주인공은 김희재! 김희재! 축하합니다.
진짜야? 진짜야? 하나도 안 깔고 100% 라이브입니다. 진짜야?
별점 23점, 단장님 점수 99점, 총점 122점을 받은 김희재 씨가 오늘의 MVP.
진짜야? 대박, 대박, 진짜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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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희재, 고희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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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to the he to the J, O, 예. 총점이요, 여러분. 122점입니다. 그러니까 멤버들도 많이 줬어요. 별점을 멤버들이.
많이 안 나왔네요? 그럼 17개를 누가 안 찍은 거야?
그거는 여기서 물어보면 어떡합니까? 본인도 안 찍잖아요.
에헤이, 에헤이.
본인도 안 찍잖아요. 예.
영철이 형 사랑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
축하드립니다.
담배 연기 희미하게 자욱한 카스바에서 이름마저 잊은 채 나이마저 잊은 채 춤추는 슬픈 여인아. 그날 그 카스바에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낯설은 내 가슴에 쓰러져 한없이 울던 그 사람 오늘 밤도 눈물에 젖어 춤추는 카스바의 여인. 외로움을 달래려고 찾아온 카스바에서 어디에서 본 듯한 한 번쯤은 만난 듯한 춤추는 슬픈 여인아. 그날 그 카스바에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낯설은 내 가슴에 쓰러져 한없이 울던 그 사람 오늘 밤도 눈물에 젖어 춤추는 카스바의 여인.